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이렇게 나오죠. 이제 이게 이제 사실은 이 시편 사십일 편의 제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이 보살피다고 하는 이 말은 어 그냥 이렇게 그, 어, 물질이 없는 사람에게 그냥 물질을 준다 뭐 이런 뜻이 아니라 어 이렇게 물질적으로 이렇게 정말 굶주리고 정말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절망 속에 있는 이들에게 그 물질적으로도 도움을 주면서 또 한편으로는 이제 친절하게 그, 그, 그 삶에 이제 그, 그 삶을 인도해 주는 것, 예, 그 삶을 도와주는 것. 그래서 여기 이제 도, 보살피는 자에게 이렇게 말했죠. 보살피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어, 그를 건져주시고 그 병을 고쳐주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신앙생활하면 하다 보면 알게 된 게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 그 하나님을 감동시킨 똑같은 신앙생활을 했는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그 위기에서 건져주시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그런 기적적인 역사는 안 나, 하나님 돌봐주시는데 그런 역사는 잘 안 나타나요. 근데 왜 그런가를 이제 알아보면 그, 그 사람의 신앙이 하나님을 뜨겁게 감동시킨 어떤 그 이유가 하나님 앞에 있으면 하나님 마음에 내가 저를 도와주리라, 내가 저를 건져주리라 그 이유가 있으면 기적적으로 도와주셔요. 예. 근데 그런 기적적인 도움은 하나님께 어떤 이유가 있어야 돼요. 아, 내가 저를 도와주리라, 내가 그를 건져주리라, 이런 어떤 그 마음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생각할 때 어, 내가 주, 내가 신앙생활 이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 살았습니다. 이렇게 하지만 이제 그 내용을, 그 사람의 어떤 신앙생활의 내용을 살펴보면 주님을 위해 사는 것도 아니었고 복음을 위해 사는 것도 아니었고 그냥 자기를 위해 사, 사는 거예요. 그냥 정말 주와 복음을 위해 사는 사람은 주님이 꼭 기억해 주십니다. 그리고 어, 정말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섬기는 것 때문에 이제 어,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주고 뭔가 온정을 베풀고 그것을 주님은 반드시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 전에 원정수 권사님 간증하시는데 그분이 어, 큰 은혜 받아가지고 그 공부 못하는 분이 저 우리나라 가장 좋은 대학에 의과대학에 들어가신 거 아니에요? 근데 폐병이 들었지 않습니까? 폐병이 들어가지고 꼭대기 올라가서 자살하려고 그, 그 대학교에 높은 건물에 올라가서 자살하려고 뛰어내리려고 이러고 뛰어내리려고 하는데 환상 중에 자기가 뛰어내려 죽어 있고 어머니가 와가지고 붙들고 울고 있는 것이 보여가지고 도저히 못 죽었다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산에 가서 죽어야지. 산에 가서 죽어야지. 그래가지고 산에 가서 아무것도 안 먹고 누워있는데, 아, 이제 마침내 죽는구나. 근데 마침내 죽는구나 하고 누워서 정신을 잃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눈을 뗄 때, 아, 이제 죽었나? 하나님은 안 계신가 보다. 자기를 이렇게까지 버려두시는 거 보니까 하나님은 안 계신가 보다. 그래서 눈을 떴는데 그때가 새벽 네 시 반 됐을 때 그 누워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다 그러지 않습니까? 종수야, 내 머리가 네? 새 것이다. 내 머리가 이제 새 것이다. 종수야, 내 가슴이 이제 새 것이다. 내 다리가 이제 이 머리부터 목부터 가슴부터 새 것이다. 새 것이다. 근데 머리부터 시원해져가지고 이 폐병 말기에 다 죽었던 사람이 즉시로 고침받았습니다. 근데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하나님께서 새벽 예배, 평생 어머니 따라서 새벽 예배를 다니셨다 그래요. 어릴 때부터 어머니 따라 새벽 예배 다녔는데 새벽에 예배하는 네 시 삼십 분에 정확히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몸이 회복돼가지고 빼짝 마른 몸으로 산을 올라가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니까 그게 메아리가 쳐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 그런지 나중에 왜 그런 기적적인 역사가 있었는지를 나중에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 어머님이 그 정말 자기도 너무 어려워가지고 정말 살기가 너무 먹을 것도 부족하고 옷도 없어가지고 돌려 입고 다니고 그런 집이 그 할아버지, 거지 할아버지를 모셔가지고 그 씻겨드리고 겨울에 공경해드리고 그 하나님이 그거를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있는 거야. 이 사람을 지금 살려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도 낙제될 줄 알았더니 그 일 등으로 졸업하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은혜를 준 이유가 있다. 또 한 가지를 말씀하시더라 그러지 않아요? 이분이 이제 대학교 일 학년 때 아르바이트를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어 삼만 원, 삼만 원을 그때 월급이 칠만 원, 팔만 원 할 때 삼만 원을 받아가지고 이거 가지고 이제 어머니 고기 사드리려고 그 대전에 거기까지 내려갔다는 거 아닙니까? 버스 타고 내려가는데 해필 그 밤에 그 할아버지 한 분이, 그 거지가 될 거지 할아버지 한 분이 거기서 구걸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그 돈을 그 어머니 고기로 한번 배불리겠다고, 고기로 어머니 배 한번 부른 걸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그 돈을 얼마나 꼭 쥐고 갔는지 모른대요. 이걸 꼭 쥐고 가는데 그 할아버지를 보자마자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근데 이게 이제 너무 마음이 서러운 거예요. 그래서 예, 할아버지 왜 주책맞게 이 새벽에 나와, 이, 나와 계시냐고. 이 바, 이, 이 밤에 주책맞게 나와 계시냐고. 그리고 그 손에 땀나도록 꼭 쥐고 있는 그, 그 돈을 그 할아버지한테 줬다 그러잖아요. 나 어머니가 이제 마중을 나왔는데 종수야 어떤 일로 왔냐니까 그냥 다니러 왔습니다 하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른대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억하셨다가 큰 은혜로 갚아주셨다고 나중에 하나님께서 그거를 보여주시고 알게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때는 몰랐대요. 그때는 그냥 그것이 당연히 어머님의 신앙, 신앙을 따라서 당연히 그렇게 하는 건 줄 알았는데, 근데 그런 것이 아니었고 하나님께서 정말 그것을 기억해 주셨다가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이유가 있어야 돼요. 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끊임없이 정말 그 인본주의 신앙, 신본주의 신앙, 우리가 그걸 나눠서 얘기하는데, 우리의 신앙은 내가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우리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우리 그런 영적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천재들이 많이 왔어요. 천재들이 대부분 근데 어려운 삶 살았습니다. 제가 예전에 뭐 고후 우리 그 교, 교회 오시는 분 중에 한 분이 그 같이 한번 가자 그래가지고 고후 <clears throat> 그 미술 미술관에 간 적이 있는데 한번 둘러봤는데 아주 미술의 천재죠. 근데 그 사람은 끝까지 불행한 삶을 살다가 결국 자살하고 말았어요. 우리가 모차르트 같은 사람도 천재 중에 천재입니다. 그렇게 대표적인 천재예요. 열 살에 벌써 어, 천재적인 작곡가 오십 세가 돼서야, 천재적인 작곡가 오십 세가 돼서야 할 수 있는 그 음악적인 능력을 모차르트는 열, 열 살에 벌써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는 삼십오 세에 경제적으로 빚이 너무 많고 병들었는데 치료도 못 받고 삼십오 세에 죽었습니다.
여러분, 천재라고 해서 뭐 복된 삶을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에서 복된 삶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제가 신앙생활을 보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 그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행복하게 해드릴 때 그 행복이 나의 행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 우리 신앙은 오늘 성경에 말씀하는 것이 그런 것인데, 하나님, 어, 내가 기준되지 않는 것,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내가 기준이 되거나 나의 어떤 나를 추구하지 않는 것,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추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추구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손대는 모든 것들이 아름다워지고 하나님께서 그가 하는 모든 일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리라. 그리고 영원한 은혜, 영원한 사랑을 그에게 꼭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하나님께서 그를 건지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그러한 사람이 병상에서 누웠을 때 하나님께서 그 병상에 임재하셔서 고쳐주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내가 신실한 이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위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